역시 1인자가 되어야 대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황제 임요환입니다. 캐슬크래프트 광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캐슬크래프트와 시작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특히 우리 진호는 이렇게 더운데 막 큰 콩인형탈을 쓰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쉽고 멋있는 역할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역시 1인자가 되어야 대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역시 1인자가 되어야 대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왜 두 번 나오지? <laughs> 예, 캐슬크래프트가 모바일 RTS 장르의 한국 대표 게임이 되기를 응원하고요. 다 같이 2인자 홍진호가 고생하고 있는 모습을 만나볼까요? 콩진호 씨?
네, 안녕하세요. 홍진호입니다. 네, 오늘도 저는 이렇게 콩 분장을 하고 코믹한 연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억울합니다. 항상 요한 형은 뭐 황제랍시고 맨날 뭐 멋있고 좋은 것만 하는데 이제 억울해서라도 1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캐슬크래프트에서는 제 폭풍 전략이 먹히는 것 같아요. 이제는 2인자 홍진호가 아니라 1인자 홍진호 기대해 주시고요. 앞으로 나오는 그랜드 오픈 영상에서는 제가 아주 멋있게 나오니까 그때는 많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캐슬 크래프트 월드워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